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목요 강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풍병자가 누리는 어, 복에 관해서 짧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으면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이 구절을 여러분들 이제까지 어떻게 기존 그 기독교에서 배웠을 거냐면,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어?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한테 끊임없이 기도하고 간청하고 구해라. 떼를 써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 믿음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해달라고 하나, 하는 거 구하는 거 다 이룰 것이, 이루어 주, 주실 것이다. 응? 심지어는 이 산을 응? 들어 이쪽으로 옮겨지라고 하면 응? 그 산이 옮겨질 정도, 정도로 응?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laughs> 배우고 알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어, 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 겨자씨는 뭐를 의미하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뜻하는 거란 말이에요. 진리의 말씀. 그러니까 말씀 그리스도. 그죠? 말씀 그리스도. 곧 우리 구십억 각 사람 안에 이미 심겨져 있는 성경 육십육 권으로서의 생명나무, 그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러니까 말씀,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성전, 그 성전의 내용물로서의 진리의 말씀, 그게 겨자씨란 말이에요. 응? 그 말씀, 진리의 말씀이 나에게 있다고 하면 곧 우리 각 사람의 마음 성전에 심어져 있는 성경 육십육 권으로서의 그 생명나무, 하나님의 말씀, 그게 호라오 된다면, 그것이 빛으로 밝히 드러난다면, 그래서 내가 이전까지 진짜고 전부라고 여겼던 이 육신의 나라고 하는 이 겉껍데기, 응? 티끌, 먼지, 꿈, 응? 신기루, 요걸 진짜라고 붙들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 밖에 마찬가지로 나를, 어? 나를 선악이라고 하는 그 율법의 지식나무로 형상화시켜서 그 나를 내가 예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르며 우상으로 섬기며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실제로는 없는 건데, 없는 존재인데 있다고 착각을 하고 형상화시켜서 열심히 섬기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 존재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진짜 나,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나, 그 나가 바로 겨자씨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자고 하면 그 진짜 나가 아닌 허상으로서의 겉껍데기, 가짜 나, 그냥 고깃덩이, 먼지 티끌 음? 에 불과한 요 육신, 요 육체, 더불어서 내 안에 있는 진짜 나를 보지 못하고 그 나를 내 밖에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 지식을 알게 하는 그 지식나무로 형상화시켜서 그 지식나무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기며 동성애하고 있었던 그 나, 가짜다. 그 내가 무너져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율법이고 예수고 지식나무고 혼이고 육신의 생각이란 말이죠. 아, 그거는 가짜였구나. 거짓이었구나. 응? 그게 하나님이 아니구나. 그게 하나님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은 내 안에 있구나. 바로 그 하나님이 나구나. 나는 나야. 어? 내가 너고 너가 나야. 라고 하는 그 내 안에 성령 하나님 말씀의 음성을 내가 들으면, 호라오 하면 그게 바로 내가 겨자씨를 가지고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내 자신이 말씀 그리스도의 겨자씨니까. 이해돼요? 그러면 그 상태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기라 하여도 옮길 것이다. 여기서 이 산, 산이라고 하는 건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산성, 산당을 뜻한단 말이에요. 응? 바벨성, 바벨탑, 큰 성, 바벨론. 응? 나라고 하는 그 일곱 족속 귀신의 응? 여리고성, 그 겉사람, 육신의 생각, 그 혼, 그 혼이 진리의 말씀으로 인해서 완전히 목이 잘리고 무트타무트로 죽어서 장악다, 장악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새로운 피조물로 내가 창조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위로부터 나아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얘기란 말이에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은. 어? 그냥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믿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 하나님한테 떼쓰고 어? 간구하고 달라고 기도하고 이루어지, 이루어지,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어? 붙들면 그 믿음이 어? 산을 옮길 만큼의 믿음이니까 하나님이 다 들어주실 거야. 이 얘기 아니란 말이에요. 만약에 하나님을, 문자 성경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고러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읽고 있고 듣고 있고 바라보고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중풍병자예요. 문둥병 환자란 말이에요. 영원히 치료되지 못할. 이해되세요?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지식나무로서 그 지식나무와 하나가 되어 율법에 매여서 율법의 종노릇하는 옴싹달싹도 하지 못하는 중등병, 중풍병자란 말이에요. 그런 여러분이. 이해돼요? 무슨 의미인지?
그러니까 믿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의 첫 출발점은, 아, 내가 바로 중풍병자였네? 나는 하나님이 아니었네? 내가 눈이 밝아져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여기며 그걸 열심히 행위로 행하고 있었는데 그건 꽝이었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먼지 티끌이구나. 이 나라고 하는 이 육신, 이 겉껍데기, 그리고 내가 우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내 밖에 지식나무로서의 그 예수라고 하는 하나님은 가짜였구나. 존재하지 않는 허상이었구나. 이게 꿈이구나. 이 세상이. 이게 진짜가 아니구나. 이걸 깊이, 응? 알고 깨닫고 체휼하는 것이 신앙과 믿음 생활의 출발점이란 말이에요. 그걸 알고 깨닫게 되고 체휼하게 되면 내 안에 성령이 밝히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이제 나라고 하는 겉사람, 그 혼, 육신의 생각, 율법나무로서의 예수인 나의 목을 잘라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말씀의 훈련을 통해서 말씀의 훈련을 받는 거예요. 그 과정은 길고도 험난하며 힘들어요. 왜냐면 내가 이전까지 진짜 나라고 확신하고 여기고 있었던 나라고 하는 겉사람의, 겉사람으로서의 겉껍데기, 그 혼, 응? 육신의 생각이, 응? 옛 몸이, 응? 잘려져 나가는 거기 때문에 육신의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 고깃덩이 무지무지 힘들다고요. 그래서 오죽하면 얼마나 힘들면 성경이 그 과정을 산모가 열 달 동안 겪어야 하는 산고라고 표현을 하겠단 말이에요. 근데 십으로 완성이 되기 위해서 십, 열 달을 채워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라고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뱃속에서 그 말씀에 의해 잉태가 되어서 그러면 중풍병자였던 내가 흠없고 점없는 흰 세마포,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겉옷을 입은 새 몸으로 내가 다시 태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어렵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어? 내가 시작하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는 뭐에 대한 인지와 인정, 깨달음, 받아들임이 있어야 되냐면, 체휼이 있어야 되냐면, 이전까지 내가 내 보기에 옳은 대로, 내 멋대로, 내 소견대로 선과 악이라고 하는 것을 규정하고 정의를 했잖아요. 그죠? 곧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였단 말이에요. 그 지식나무와 내가 하나였어요. 세상 왕이었단 말이에요. 내가. 혼의 상태, 육신의 상태, 이성 없는 짐승의 상태인데 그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내가 죽은 시체로 무덤에, 지옥에 장사되어져 있고 갇혀 있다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꿈이고 신기루고 허상에 불과한 진짜가 아닌 가짜를 진짜라고 여기면서 그 가짜 세상을 품고 가짜 세상을 그리워하고 그 가짜 세상, 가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잖아요. 그 가짜 세상의 썩을 양식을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요게 깨달아지고 요게 완전히 내 안에서 체휼이 되고 인정돼야 되고 받아들여져야 돼요. 그래야 신앙과 믿음이 시작이 돼요. 그래야 내 안에 감추어져 있었던, 잠자고 있었던 그 보물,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성령이 밝히 드러나서 그때부터 나를 십자가의 도로 끌고 간단 말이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핵심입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게 곧 십자가 사건이 내 안에서 일어나는 거란 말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 년 전에 나를 대신해서 죽었던 예수라고 하는 건 없단 말이에요. 그 예수하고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 예수가 나를 대신해서 죽었으니까 나는 이제 자유하다, 닐리랄라 그런 거 없다고요. 그렇게 넘어가니까 죄다 다 지금 세계 기독교, 한국 기독교가 자기 각자가 여전히 선악의 주체가 돼서 지식나무로, 율법의 예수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판단하고 세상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려고 하고, 응? 악착같이, 응? 이 세상 물질, 세상 가치를, 응? 소유하고 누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꽝이라니까요, 꽝. 그들 다 지금 꿈속에서, 응? 신기루를 붙들고 씨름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한마디로 공갈빵을 먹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근데 그게 바로 나구나. 내가 이제까지 그 짓을 하고 있었구나. 이게 인정이 되고 깨달아지고 이게 체휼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 목배임 사건이에요. 내 안에서 일어나는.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그렇지 않으면 나는 아무리 내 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냥 독사의 새끼, 마귀 새끼로 끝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잘 알고 깨달으셔서 지금 참복음을 듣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구십억 각 사람이 내가 중풍병자구나, 옴싹달싹 할 수 없는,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먼지 티끌이구나, 이게 깨달아지고 받아들여져야 되고 인정이 되고 체휼이 돼야 된다는 거. 이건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했어요. 여러분이 일단 기독교라고 하는 그 안, 그 안에 들어와 있거나 거기에 발을 담그고 있다고 하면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여러분 자신이 중풍병자임을 먼저 알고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